자, 오늘은 서울 서대문구 대연동에 위치한 화영빌딩 원룸 건식난방 현장을 소개합니다. 약 3평, 5개 실, 3개 층, 총 15개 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바닥면 정리 후 900에 1800에 50T 단열재를 긴밀하게 깔아준 후 정해진 3kW 전기 온수 보일러 위치를 기준으로 알루미늄 블록 트레이 100에 1800에 18T 장바 타입의 패널과 turnaround 트레이를 배치하여 출수 및 환수관을 한 개 라인으로 구성해 조립해 줍니다. 배관은 PERT 내경 12mm, 외경 16mm 난방 전용 배관을 조립된 블록 트레이 배관홈에 끼워주고 설치된 보일러에 각각 연결해 줍니다. 마감재는 자체 축열이 가능한 포세린 타일로 마감하므로 장판 마감 시 깔아드리는 황토보드 축열재는 깔지 않습니다. 단 포세린 타일 시공 시 반드시 난방 전용 드라이픽스를 사용하셔야 차후 알루미늄의 높은 열로 인해 발생될 수 있는 하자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